자, 29번 시작하기 전에요. 29번 어법 문제잖아요. 자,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은 29번 어법 문제 항상 맞추는 문제일 거고 쉽게 해결할 거예요. 근데 사실 그 친구보다 더 많은 친구들이 어법 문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좀 막연한 상태고 많은 친구들이 찍을 거예요. 당장 요 10분 정도의 설명을 듣고 어법을 확 알긴 힘들겠지만, 자, 그래도 나아가고 배워가는 우리로서는 틀잡기 정도의 시도를 다시 하겠습니다. 어법 문제 풀 때요. 아니면 여러분 해석을 할 때 여러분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문장에 주어 동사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이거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주어 동사가 없어서 자, 29번에 정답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주어 동사가 있어요. 그리고 나면 주어와 동사의 관계에 따라서 태, 능동태, 수동태 맞게 되었는지, 자, 주어 동사의 관계에 수일치가 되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어법 뭐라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관계대명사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주격인 경우에는 선행사와 동사의 수일치가 중요하고요. 자, 전치사의 목적격일 경우는 특히 자, 필요한 전치사가 있는지 빠져있진 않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어법 뭐라고 생각해요? 의외로 영어는 명사 뒤에 다양한 수식 방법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이것들이 제대로 어법에 맞게 전개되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태입니다. 자, 분사가 나올 때 이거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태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게 병렬 구조예요. 자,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같은 형태를 갖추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물론 to do는 병렬 구조에서 to가 생략된 채 자, 원형이 오게 되죠. s가 붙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중학교 어법 수준으로 넘어가는데요. 대명사와 대동사예요. 자, 대명사는 처음부터 나올 순 없죠. The desk, 명사, people, 명사가 나온 다음에 이제 반복되면 the desk 단수니까 it으로, people 복수니까 they로 이렇게 구별되겠죠. 자, 대동사도 뭐 비동사는 특별할 게 없지만 일반 동사의 대동사일 때는 do, does, did로 오는데 이게 맞게 되어 있는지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일곱 번째로는 뭐가 나올까요? 아주 간단한 거죠. 명사 누가 수식합니까? 형용사가 수식해요. 자, 부사. 그럼 형용사는 누가 수식합니까? 그렇죠. 부사가 수식하죠. 아, 여기 적어놓진 않았는데 여러분 동사는 누가 수식합니까? 동사는 그렇습니다. 부사가 수식하죠. 자, 너무 막연하죠. 예문을 통해 다시 볼게요.
자, when you feel your heart beating or your breath quickening. 자, when you feel, 네가 느낄 때, 자, 뭐를 느껴요? 네 심장이 뛰고 있는 걸 느낄 때. 자, 또는 your breath, 너의 호흡이 quickening. 자, 더 빨라지고 있는 걸 느낄 때. 야, 자, 여러분 이건 시간 부사절이고요. 아직 주어 동사 나오지도 않았어요. 자, 봅시다. 주어 동사 있는지. Realizing that, that 이하를 깨닫는 것, 이해하는 것. 자, 뭐를 깨닫는 것? It is your body's way. it이 뭐겠어요? 자, 심장이 뛰고 호흡이 빨라지는 것은 네 신체의 방법이라는 걸 깨닫는 거죠. 자, 무슨 방법이요? Trying to give you. 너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힘을 주려는 노력의 방법이라는 걸 깨닫는 것. 여러분, 명사만 나오고 문장이 끝났어요. 답은 3번이 틀려요. 왜 틀려요? 자, 주어 동사가 없이 명사로 문장이 끝나버렸기 때문이에요. 고치는 것까지는 안 나오지만 얘는 realize로 바꾸면 이제 옳은 문장이 되겠죠. 자, 명령문이니까 주어 you는 생략되었고 realize, 깨달아라, 다음의 내용을 뭐 요런 식이 되는 겁니다. 자, 2번 보세요. 자, 이게 3학년 예문이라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또한 comparing ourselves, 우리 자신을 비교하는 거예요. 누구랑 비교해요? Someone who's doing worse. 누군가, 어떤 누군가 더 못하는 누군가와, 자, 누구보다 we are doing, 우리가 하는 것보다, doing은 생략됐고요. 우리가 하는 것보다 더 못하는 누군가와 우리 스스로를 비교하는 것은 risk, 위험이 있다. 위험하다. 어떤 경멸의 위험이 있다. scorn, 경멸이잖아요. 자, 여러분 주어가 아무리 길어도 결국 동명사 주어였기 때문에 risks, 수일치가 안 돼 있어서 답이 4번이었어요. 자, 그 다음 문장 갈게요. 자, 잘 보세요. 이거 수능 문제였어요. They will even try to match gestures. 그들은 심지어 노력할 것이다. 어떤 동작과 일치하도록 노력할 것이다. 일치하는 것을 노력해요. 동작은 동작인데 어떤 동작이죠? 그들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동작. 좀 이상하잖아요. 관계대명사, 자, 뒤에 문장이 주어도 있고 타동사도 있고 목적어도 있어요. 그럼 전치사라도 있어야지. 그들은 어려움을 가집니다. With gesture. 동작에 있어서. 그래서 여기에 with가 들어와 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건 좀 넘어가고요. 4번 갈게요. 4번 넘어가고 병렬 구조인데요. 잘 봅시다. After the cell has grown to the proper size. 자, 뭐 한 후에요? 세포가 성장한 후에, to 어디까지 성장한 후에, 그 적당한 알맞은 사이즈까지 성장한 후에 its metabolism, 신진대사는, 세포의 신진대사는 변합니다. As it, 자, 세포가 뭐함에 따라서 either prepares to divide. 자, 세포가 분열을 준비하거나 either 나왔으니까 or 나오겠죠. 또는 matures, 성장해서 differentiate가 나와야겠죠. 분화함에 따라서 뭘로요? 어떤 전문화된 특정 전문화된 세포로 분화되기 되거나 뭐 분열한다 이런 의미겠죠. 자, 하여튼 matures, differentiate가 와야 되죠. 그래서 틀렸고요. 자, 6번은 어렵지 않아요. Our brains. 자, 뇌는 evolves, 진화합니다. To help us. 우리를 돕도록 진화해요. 우리가 뭐 하도록? Attend to threats. 협박, 위협에 집중하도록. 그리고 keep away from. 자, 그리고 자, 그것으로부터, 협박으로부터 멀리 유지하도록. 그럼 it이 아니고요. threats니까 them이 와야겠죠. 자, 그 다음에요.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experimenting on oneself. 자, 우리 자신을 실험하는 것은 remains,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남아 있어요? Problematic, 문제로 남아 있던데 형용사를 꾸미는 건, 수식하는 건 deeply, 부사가 와야겠죠. 자, 깊은 문제로, 심각한 문제로 남아있다. 우리나라 말로 해석에서 어색함을 찾으면 힘들고요. 자, 형용사 앞은 부사 수식이다. 자, 좀 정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명확지 않은 친구들은 뭐 좋은 음량 상태는 아니지만 좀 많이 반복해서 공부해 주시길 바래요. 수고하셨어요.